바로 블루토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블루토이고요. 오늘은 <laughs> 이제 세 번째 영상이죠. 샤이니스타V 세 번째 영상입니다. 아, 이제 저번 영상 첫 번째, 두 번째 영상까지 합쳐서 원래는 이제 9박스를 샀었는데 한꺼번에 이제 7박스만 남았습니다. 이제 세 번째 영상인데 오늘은 큰맘 먹고 두 박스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한꺼번에. 아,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저기 질질 끄는 것보다 낫긴 하죠. 그래서 오늘 두 박스 개봉을 해보고 나머지 다섯 박스 뭐 한 박스, 두 박스, 한 박스, 두 박스씩 이런 식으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박스하고 요 박스 한번 개봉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요 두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칼로 다 오려주도록 하죠. 자, 일단은 비닐봉지 전부 제거를 했고요. 한 박스에 정가는 5만원입니다. 할인된 금액으로 저는 구매를 해왔고요. 아, 한 팩에 무조건 V와 VMAX 둘 중 하나가 들어가 있는 정말 고급진 박스 <laughs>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박스 두 개고요. 일단은 20팩이니까 오늘은 가위로 빠르게 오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뜯어왔고요. 요렇게 전부 개봉을 했습니다. 전부 개봉을 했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박스부터 빠르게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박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샤이니스타V. 제발 요번에는 중복이 안 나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저번에 중복 <laughs> 오른쪽 VMAX 나와가지고 얼마나 충격이었는지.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박사의 연구 도렌젤. 아, 자시안 V 드디어 나왔네요. 색다른 일러스트, 다른 일러스트 자시안 V 나왔습니다. 특성 불효의 검과 브레이브 칼리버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자시안 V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로치 꼬치조까지 나왔습니다. 퀵볼도 나왔고요. 자, 다음 샤이니스타V 두 번째 팩 뜯어보도록 하죠. 두 번째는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자, 멍파치, 삐딱구리, 꼬모카, 터프리스 망토, 수완나, 스피드 에너지, 보스의 지령, 가라르 창파나이트 하나 둘 셋, 스트린더 V 나왔습니다. HP 210에 번개 속성, 독지르기와 일렉트릭 라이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스트린더 V 나왔고요. 그 다음은 가라르 마임맨 나왔습니다.
자, 다음 샤이니스타V 보도록 하죠. VMAX 카드 나온 것 같네요. VMAX 카드 나온 것 같고, 자, 메론꿍, 그 다음에 빼미스로, 빈티나, 꼬치조, 터프스타디움, 가르르데스파, 파치르돔, 브리붐, 그 다음 하나 둘 셋, 고릴타 VMAX. 요거는 이 박스에서는 처음 보네요. 할키기와 다이언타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트리플 레어 고릴타 VMAX 나왔습니다. 메탈 소서도 나왔고요. 다음 샤이니스타V. 아, 요번엔 제발 없는 카드, 좋은 카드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레즌, 과사삭벌레, 가라르 달마카, 볼가이, 가라르 짓구리, 진화영로, 자시안, 빙큐보. 하나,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아, 무한다이노 V 나왔습니다. HP 220의 악속성 파워 엑셀과 다이맥스 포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무한다이노 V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과사삭벌레까지. 아, 요게 맞아. 울트라 레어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뭐 그거는 나오기 어렵겠죠. 지금 슈퍼 레어도 잘 안 나오는데 과연 울트라 레어라고 나와줄지. 자, 다음 눈이먹이, 가라르 지그재그리, 흥나숭, 가득찬 양동이, 이올부, 회수네트, 가라르 또또가스, 하나 둘 셋, 에서르 V 나왔습니다. 아, HP 180의 초속성 챙겨주기 특성 사이코키네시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에서르 V와, 아, 가이오가 어메이징 레어 나왔습니다. 어메이징 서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메이징한 가이오가 어메이징 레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르르 불디달마까지. 일단은 지금 5팩째, 6팩째죠. 이제 절반 뜯었고, 자, 6팩째 달려보도록 하죠. 뭐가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고, 자, 우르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탄차곤, 드랜런치, 다테오진의 툴스크래퍼, 신보러, 픽시, 카프코코코, 하나 둘 셋. 아, 하필 고릴타 V 1호치 레어 나왔습니다. 1호치 고릴타 V 나왔네요. 아, 숲의 연애와 우대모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고릴타 V 스살 나왔고요. 소환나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은 또 이거 박스가 망한 것 같은데 일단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스, 가르르나온, 베우르, 트레이닝 코트, 가르르 마인콩콩, 펄스몬, 갑충사, 라플라스 V, 웨이브백, 오션 루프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라플라스 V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백손모카, 이로치 나왔고요. 에헤, 이러면은, 이거 많이 산 보람이 없는데, 이렇게 나오면. 아, 제발 다음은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자, 태우진의 꽃이래, 훔쳐, 파워풀 에너지, 가르블리나, 메탈소서, 히드로, 후파, 자마젠타 V 나왔습니다. 특성 불굴의 방패를 가지고 있는 자마젠타 V 캡처 에너지까지 나왔고요.
자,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샤이니스타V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흥나숭, 찌르성게, 울먹이, 다테우진의 트루스크래퍼, 신보러, 고릴타, 하랑타, 하나 둘 셋, 메타몽 VMAX. 아, 요거는 첫 번째 처음 뽑는 거네요. 메타몽 VMAX 나왔습니다.
HP 320의 노멀 속성 다이변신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트리플 레어 메타몽 VMAX 나왔고요. 자, 첫 번째 박스인 샤이니스타V 마지막 팩입니다. 자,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죠. 파라코, 데인차, 가라르 파우리, 회수네트, 아리아도스, 두랄로돈, 히드런, 스트린더 VMAX 나왔습니다. 어치르돈, 요거 처음이네요. 어치르돈 이로치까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박스 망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 보도록 하죠. 두 번째 샤이니스타V, 제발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물빼미, 로토모, 페이검, 로즈, 누겔레온, 도깨굴, 가라르 산오르고 하나 둘 셋 자시안 V 나왔습니다. HP 220, 아까 불효의 검 특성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자시안 V 더블 레어. 그 다음에 단지래플 이로치 나왔네요. 단지래플 이로치 나왔습니다. 이로치 좋습니다. 단지래플 없던 카드 나왔고, 다음 샤이니스타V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꼬실의 훔쳐의 일레즈, 엘레나 포트데스, 히트에너지, 토렌진 하나 둘 셋. 고릴타 V 나왔습니다. 좀 <laughs> 무섭네요. 고릴타 V 나올 때마다. 고릴타 V 나왔고요. 다음은 어메이징 레어. 어메이징한 카드 레시라무 나왔습니다. 저번에 뽑았었죠. 어메이징 블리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메이징 레시라무 나왔고요. 다음 샤이니스타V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팩이죠. 쌍검킬, 그 다음에 손지부림, 때때문어, 옐단의 응원타올, 포트데스, 히트에너지, 단지래플, 대왕끼리동 하나 둘 셋 베우르 V. 요거 새로운 일러스트인가요? 베우르 V 나왔습니다. 특성 부드러운 울과 리벤지 버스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더블 레어 베우르 V 나왔고요. 소겨모까지 나왔습니다. 일단은 세 번째 팩, 그 다음에 네 번째 팩이죠. 네 번째 팩 보도록 하죠. 자, 탄동, 그 다음에 파크로, 마빌카, 아리아도스, 트레이닝 코트, 그 다음에 가라르마인 꼬꼬, 카프코 꼬꼬, 그 다음에 밀로틱, 에서르 V, 에서르 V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옐단의 응원 타올까지 나왔고요. 자, 다섯 번째 샤이니스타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팩. 자, 뜯어보도록 하죠. 자, 두루지벌레, 연번이, 깨물부기, 로토무 자전거, 암흑가오, 대왕끼리동, 에이스번 하나 둘 셋. 고릴타 V 나왔습니다. 아유, 무서워요. 그 다음에 가르르 달마카, 가르르 달마카 1호치까지 나왔네요. 녹슨방패도 나왔고요. 자, 이제 여섯 번째 샤이니스타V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은 게 나와야 될 텐데. 자, 일단은 꼬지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르르 나온 포니타, 가득찬 양동이, 이울부, 회수네트, 팬텀, 하랑탄 하나 둘 셋 드렐펄트 VMAX 나왔습니다. 드렐펄트 VMAX 찍기와 다이스펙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초속성 트리플 레어 드래펄트 VMAX 두루지벌레도 나왔고, 다음 여섯 번째 맞나요? 아, 일곱 번째 샤이니스타V 보도록 하죠. 일곱 번째. 자, 꼬모카, 그 다음에 가라르 마이맨, 데인차 마이핑, 호러 에너지, 레비풋, 어레곤, 자시안, 하나, 둘, 셋. 다 태우진의 V 나왔습니다. 요것도 오랜만입니다. 열방사와 버닝 트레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불꽃속성, 더블 레어, 다태우진의 V, 녹슨건까지 나왔고요. 자, 이제 세 팩 남았거든요. 이제 여기서 나와야 될 텐데, 봤어요, 여러분들. 아, 대어르, 파라코, 데인차, 볼가이, 가라르 직구리, 진화형로, 하랑우타, 히드런. 아, 이로치 레어, 백선모카 V 나왔습니다. 아, 이거 안 나오길 바랬는데 특성 해피매치와 두리뭉실 기술을 가지고 있는 백선모카 V 이로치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은 나머지 두 팩에서는 별거 아닌 게 나오겠죠.
자, 모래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파라코, 소겨모, 하이드, 악에너지, 고스트, 밀로틱, 단지래플, 다태우진의 V 빼밋으로 없는 이로치 카드 빼밋으로 나왔고 킥볼 나왔습니다. 아, 마지막 샤이니스타V 뜯고 맞춰보도록 하죠. 마지막 샤이니스타V 바사삭벌레, 메론콩, 일레즌, 퀵볼, 어치르돈, 로스타워, 도렌지노, 오롱털, 자시안 V 나왔습니다. 메론콩까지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샤이니스타V 두 박스 뜯어봤습니다. 자, 오늘 나온 카드들을 한번 살펴는 봐야겠죠. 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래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자시안 V, 다태우진의 이로치가 백수모카 나왔고, 다태우진의 드래프트 VMAX, 고릴타 V, 에서로 V, 베우르 V, 고릴타 V, 그 다음에 이로치 요 세 개, 가이오가 어메이징 레어 나왔고요. 스트린더 V, 메타몽 VMAX, 자마젠타 V, 라프라스 V, 고릴타. 아, 제발 리자몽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에서르, 무한다이노 V, 고릴타 VMAX, 스트린더 V, 자마젠타 V 하나 빼먹었네요. 자마젠타 V까지 나오면서 아, 좀 이제 슬슬 아깝다는 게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제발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리자몽 VMAX 흑자몽 뽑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저기압으로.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